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증시는 좀 지지부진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왜 더 안 좋게 느껴지냐면 코스피 보시면 고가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보유 종목도 대부분 빨간불이 떴었는데 아무튼 종가가 대부분 그거를 반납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 추세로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이게 원래 또 줬다가 뺐으면 기분이 더 안 좋잖아요. 잘 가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가 안 좋으니까 종가까지 이렇게 동시호가까지 안 좋게 좀 마무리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분봉 보시면은 네, 음봉으로 쭉 하락 추세로 마감이 되다 보니까 아무튼 하락도 했지만 원래 하락한 것보다 더 심리적으로 크게 하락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코스닥은 고가가 일 점 이 퍼센트, 저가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까지 빠졌었으니까 아무래도 좀 하루의 변동성이 좀 컸고요. 그래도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뭐 괜찮았어요. 예, 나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보유 종목 여섯 개 중에 이쪽 계좌에 있는 이 세 종목, 로케, 하이트진로, DL이앤씨 우가 이 일억 삼 인방이거든요. <laughs> 억대로 투자한 삼 인방인데 비중 큰 이 세 종목이 예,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괜찮았고요. 또 DL이앤씨 우 같은 경우 예, 어제 수익 실현을 했죠. 그리고 나서 계속된 요 상승 추세 잘 이어가고 있고요. 일봉으로 보시더라도 네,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고요. 주봉으로 보시면 제가 원래 보통 저희가 백이십이 평선까지 보는데 제가 이백사십이 평선까지 설정을 해놨는데요. 요 빨간색 선까지 예, 지금 뚫어버리는 그런 이번 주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익이 좀 더 커진 하루였고 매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사실 본주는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본주가 오만 원을 탈환하느냐 마느냐 어제부터 계속 고가는 오만 원을 넘는데 종가가 오만 원을 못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디엘이엔씨가 오만 원을 탈환하고 또 우선주와의 괴리율도 점점 좁혀지지 않겠냐. 지금 반토막 정도 우선주가 나 있거든요. 예, 그런 마음으로 일단은 계속 좀 가져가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예, 이티에프들, 예, 그동안 잘 갔으니까 좀 오늘 다 쉬어갔고요. K방산, 네, 오늘도 하락을 하길래 오늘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이 두 종목이 있는데요. 예, 첫 번째 주인공 코스닥 계좌의 디오입니다. 예, 디오는 제가 주말 영상에서도 분석을 해드렸고 이 추세가 여기서 십이 평선을 뚫고 좋아진다라고 예, 그래서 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추추, 추세 추종이 바로 정확하게 들어맞으면서 이번 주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백이십이 평선, 이게 주봉인데요. 뚫고 지금 위에 저항이 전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백사십이 평선도 그어놨는데 그거는 저 멀리 이만 사천 원대에 있는 상황이라서 저항 없이 쭉쭉쭉 가줬으면 좋겠고요. 일봉으로 보시면 뭐 더욱더 네, 지금 이미 쭉 뚫고서 네, 모든 저항을 뚫고 하늘로 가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마찬가지 예, 십이 평선 네, 뚫고 지금 이번 달 잘 가지고 있고요. 지금 만 구천삼백 원, 심리적으로 이만 원 왠지 안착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이만 원에 이렇게 안착을 해주면서 제 평단에 도달해줬으면 좋겠고요. 디오 역시 비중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오늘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제이씨케미칼, 네, 요것도 오늘 어쨌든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해줬고, 사조 뭐 소폭 하락했고요. 예, 조선 소폭 하락했네요. 조선 같은 경우는 디오를 일부 익절을 하게 되면 또 추가 매수를 할까 생각 중인데, 조금 예, 매수를 조금 한 템포 늦추는 이유는 요 전종목 익절 챌린지에 오시면 여기에 삼성중공업을 또 갖고 있어가지고 개별주도 있으니까 그렇게 무리해서 예, 급하게 매수할 생각은 없고요. 아무튼 넘어간 김에 전종목 익절 챌린지 계좌들 보면요, 여기 두 번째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씨제이죠. CJ 역시 예, 추세가 좋아서 매수를 했었고 여러 내러티브들도 있었는데요. 지금 뭐 기술적으로도 지금 월봉이든 아니면 주봉이든 지금 쭉쭉쭉 잘 상승 추세로 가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오늘 대한통운의 호실적이 발표가 됐죠. 그래서 한때는 뭐 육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더 크게 상승도 했었는데요. 여기 기사 공유드린 대로 작년 영업이익이 오천팔십일억 원으로 사 분기 실적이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제이가 뭐 여러 내러티브라던가 지주사 이슈도 있지만 또 결국에 실적으로 또 갖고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런 걸 다시 한번 보여줬고요. 그래서 장중에 뭐 디오 예, 얘기도 하면서 씨제이는 고민을 하다가 사실 육 퍼센트 이상 오르니까 매도 버튼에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때 한 플러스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수익을 확정 지을까 손이 계속 가다가 상법 개정 이슈도 있고 올리브영은 아직 뭐 붙지도 않았으니까 일단 조금 더 욕심 부려볼까 하는 마음으로 우선은 홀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오와 예, 씨제이의 오 퍼센트 수준의 상승, 나이스! 예, 굉장히 나이스한 하루였다. 예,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도 사실 비중이 좀 크죠. 예, 요것도 또 상승하면서 아무튼 수익권에 확실히 안착해주는 모양이고요. 나머지 종목들 좀 아쉬워요. 장중에는 다 빨간불이 떴던 종목들인데 종가는 이렇게 파란불 마감이 됐습니다. 다만 뭐 크게 급락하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요쪽 계좌는 계속 가져가면 네, 계속 불어나는 그런 계좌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종목 익절 챌린지 계좌는 네, 계속 총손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백삼십만 원, 예, 씨제이가 예, 거기에 좀 일조를 한 것 같고요. 엘지전자도 예, 수량이 크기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 예, 수익권이고 나머지도 전부 예, 수익권입니다. 케이지케미칼만 장중에는 플러스였는데 아쉽게도 예, 종가는 이렇게 파란불로 마감이 됐네요.
저희 와이프는 이걸 저에게 추천을 해줬는데 본인은 매수를 안 한 것 같더라고요. 매수한다고 하더니. 아무튼 제가 잘 컨트롤 해가지고 예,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계좌, 예, 사조산업 오늘 좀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플러스고요. 사조산업은 그냥 뭐 천천히 예, 씨 뿌려 놓듯이 예, 가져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조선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아직 괜찮고, 디오가 정말 나락에 갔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까지 예, 반등을 했다. 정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오늘 같은 상승 한 번이면 본전이 오고요. 이게 사실 오래 물려있다 보니까 수량이 큽니다. 매입 금액이 거의 일억 수준. 제가 좀 잘못 생각했어요. 저는 임플란트주가 굉장히 미래가 밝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여러 가지 이슈들이 겹치면서 아무튼 주가가 예상과는 달리 예, 좀 지지부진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어제 나온 기사를 보면요. 중변수에 덴티움이 울고 디오가 웃었다. 결국에는 이 중국이 이 양사의 최대 수출국인데요. 중국이 지금 경기 둔화가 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중국에서 사실은 디오가 그동안 좀 고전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전반적인 이제 실적도 예, 디오가 괜찮아지는 부분이 있고, 보시면 디오는 이제 후발 주자라서 예, 그동안은 좀 좋지 않았는데 현지 기반이 약했었는데 예, 여러 노력을 해가지고 매출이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다. 올해 역시 이 차 브이비피 시행에 대비해 선제적으로 중저가 제품군을 추가하며 가격 대별 예, 대비를 마친 상황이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이 브이비피라는 거는 이제 중국에서 일단은 공동구매 가치 싸게 이제 임플란트를 공급하려고 하는 건데요. 디오가 이제 과거에 좀 비싸게 입찰을 했다가 점유율이 굉장히 낮았었는데 지금 중저가를 추가해서 지금 대응 전략을 마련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추세로 쭉쭉 예, 이만 원까지 가주길 예, 진심으로 바라고, 요 디오를 보면은 제이씨케미칼 예, 지금 거의 예, 신경을 못 쓰고 있지만, 왜냐면 추세가, 추세가 전혀 살아날 기미를 보여주지 않고 계속 땅바닥에서 기어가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추세가 살아난다 라고 하면 이제 디오처럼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데요. 예, 월봉으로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한 삼천오백 원 이상 이렇게 좀 예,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주는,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디오라던가 DL이앤씨 우 예, 플러스 된 거 보면 또 금방이다. 예, 마이너스가 크지만 또 금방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코스피 계좌, 예, 그래도 아직 이티에프들 플러스고요. DL이앤씨 조금씩 조금씩 예, 수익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량이 크기 때문에 일 퍼센트 올라갈 때마다 백만 원씩 예, 수익금이 커지고요. 그리고 방산 오늘 추매를 했고요. 하이트진로, 롯데케미칼도 야금야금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데요. 요즘 뭐 시장이 뭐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하는 거 일도 아니니까 시원하게 한 번쯤 예, 시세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은 네, 지지부진한 네, 그런 하루긴 했는데요. 지금 코스피 육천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반기 안에 코스피 육천의 희망을 가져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